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인 커피포트를 찾고 계신가요? 보아르 폴더블 휴대용 전기포트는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피가 작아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휴대가 간편하며 어디서든 빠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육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과 과열 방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온도 조절이 간편한 일체형 디스플레이와 다양한 기능, 데우기, 재가열, 커피, 분유 소독, 우유 데우기, 티메이커 등이 있어 활용도가 뛰어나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여행용으로 매우 만족하며 세척이 쉽고 수납이 넉넉한 보관 가방까지 제공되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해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여행과 캠핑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